Great movie. It's out on Netflix.
별롱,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You should check it out. But that, that's the context. I understand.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해볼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Is for any normal actor, but I screwed it up, and we had to do the take like ten times. And one of those times, I turned it.
일단 밥을 먹어야겠습니다. 저의 아침밥이 뚝딱뚝딱 만, 완성이 됐습니다. 빰빠바밤빰빰빰빰빠바밤빰빰빰빰. 자, 잘 먹겠습니다.
I'm proud of you, Owen. Owen doesn't watch my videos. He doesn't. He's too smart for that.
이렇게 먹고 나면은 설거지가 하나만 나오는 거죠.
three hundred thirty.
얘 하나만. 좋죠?
Come on. That just kind of caught me off guard, that's all.
이 집이 좀 습해요. 옛날 집이다 보니까. 그래서 비만 오면은 종일 가습기, 제습기를 틀어놓는데 하루에 물이 두 통씩 막 나오고 그래요.
Big movie girl craze. Not the fact these apps exist, it was just my usage, wasn't it? You chose to engage. Perhaps a better example is Netflix. When I sit down for a Netflix, I click play on.
요즘은 참 야외 활동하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오늘은 뭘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옛날 하드디스크를 뒤지다 보니까 예전에 전주로 여행을 갔던 영상이 있더라고요. 전주에 여행 갔던 여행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여행의 시작은 동서울 버스터미널이었습니다.
당시는 제가 건대에 살고 있었는데 롯데월드가 채 완성되지 않았던 때네요. 어쨌든 집 근처에 있는 동서울 버스터미널에서 표를 끊고 전주로 향했습니다. 남들은 여행을 갈 때 미리 계획을 세우고 떠나잖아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뭔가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로 간다는 설레임을 뺏기는 기분이랄까? 어쨌든 저는 무작정 떠나는 즉흥여행을 좋아한다고요. 당시 전주에는 한복 열풍이 한창이었죠. 전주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저녁이었습니다. 조금 거리를 걷다 보니 멋진 성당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이게 그 유명한 전동성당이래요. 그렇게 저는 영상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한번 영상 편집을 하면은 잠깐 슈퍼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왔네? 예전에는 봄장마, 가을장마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우기가 생긴 것 같아요. 계절이 열대 우림 기후? 그런 걸로 바뀌었나 봐요. 열대 기후 우림 속에 살고 있나? 안녕하세요. 저는 우유만 먹으면은 그 배가 안 돼요. 그 유당 분해 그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이런 걸 먹어야 됩니다. 혹시 엘지페이는 안 돼요?
페이 한번 해보이소.
되나?
엘지.
어, 된 거예요?
응,
어, 됐나 보다.
됐네.
오.
케이비 국민카드예요?
네, 맞아요.
아, 됐네.
제가 좀 옛날 스마트폰을 쓰다 보니까 엘지페이, 뭐 삼성페이 이런 페이가 안 되더라고요. 걔는 오래된 거는. 근데 요번에 스마트폰을 바꿨어요. 그 카드를 좀 꽂고 다니면은 걸리적거리니까 그 페이 그거를 해봤는데 처음 써봤는데 잘 되네요. 되게 신기하다 <laughs> 이런 거. 우리 집 에어컨에서 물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그 그냥 두면 이 밑에 시멘이 빠 자꾸 벗겨지니까 제가 여기 물 떨어지는데 밑에다가 얘를 받쳐놨어요. 그랬더니 물이 이렇게나 많이 차오른 거예요.
예전에 듀스 노래 중에 어렵게 생각하면 힘든 세상이지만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런 가사가 나와요. 조금만 신경 끄고 생활하다 보면 난 곧바로 옛날 사람 되고 뭐 이런 가사가 나와요. 뭐더라? 뭐 여유를 갖고 용기를 갖고 뭐 요런 <laughs> 내용. 자, 자세히 제가 가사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유, 조금만 여유롭게 내가 생활을 하려다 보면은 곧바로 남들에게 뒤처져서 옛날 사람이 된다 뭐 그런 가사가 있거든요. 그게 그게 요즘 따라 제가 되게 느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무한 경쟁이잖아요. 더군다나 제 경쟁 상대는 이 아이디어 머리 팽팽 돌아가는 젊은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이 얼마나 머리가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온갖 재밌고 신나고 아름다운 아이디어로 넘치는 친구들인데 그런 친구들과 <laughs> 이 영상을 만드는 걸로 경쟁을 하려니까 날이 가면 갈수록 나는 머리가 점점 굳어져만 가는데 아이디어가 뛰어난 청년들이 계속 등장하고 그걸 <laughs> 지켜보면서 <laughs> 되게 어쩔 때는 좌절감? 좌절감을 많이 느껴요. 좌절감을. 이거는 안 되겠다 <laughs> 싶은 이건 안 되겠다 싶은 좌절감이 엄습해요. 아니, 내가 웃을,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근데 내가 이걸 하는 이유는 할 수 있는 힘은 그냥 용기를 갖고 하는 거예요. 용기를 갖고. 정말 안 되겠다 막 이런 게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 드는데 안 되는 거, 힘든 거 그런 것만 생각하면은 점점 더 마음이 안 좋잖아요. 우울해지고. 그래서 내가 가진 것 중에서 내가 할, 하는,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좀 즐거운 걸 찾아서 해보려고 노력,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가령 이 빵을 먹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는 이 피넛버터 있죠. 이게 엄청 비쌌어요. 친구 부모님 중에 해외에 무슨 깡통 같은 거를 시장에서 파시는 부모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걔네 집에 가면은 이런 피넛버터가 있었거든요. 여기에 식빵을 발라 먹으면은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어요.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된 기분이고. 어렸을 때는 그렇게 먹기 힘들었던 이 피넛버터 바른 빵을 지금은 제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이런 게 그냥 행복이죠. 어렸을 때는 못하던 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전주에 도착하니 밤이었습니다. 멋진 성당이 나타났고요. 경기전 앞 대로변으로 온갖 신기한 상점들이 모여 있었죠. 그중 일부 상점에서는 온갖 신기한 탈 것들을 대여해주고 있었습니다. 한옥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리로 들어서니 오늘 우리 숙소가 나타났습니다. 한옥을 개조해 만든 숙소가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이 먼 곳까지 와서 그냥 잠을 자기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거리로 나왔는데요. 조금 걷다 보니 남대문 같은 게 나타났고 그 뒤로 재래시장 입구가 보였습니다. 엄청나게 활기가 넘치고 맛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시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먹방을 찍기 시작했죠. 역시 먹방의 최고봉은 길거리 먹방 아닌가요?
음.
이것저것 구경하며 마음에 드는 것을 집어먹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저녁을 먹을 시간이 찾아왔군요. 언제 이렇게 어두워졌냐? <laughs> 저녁은 짜파게티를. 오늘 요리의 제목은 사랑의 짜파게티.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무얼하고 재밌게 놀까 고민이었죠. 일단 짐을 챙겨 숙소를 빠져나왔습니다. 뭔가 멋들어진 한옥집들이 많이 보였는데 한문을 읽지 못하는 저로선 굴욕이었죠. 그렇게 골목 투어를 하다 보니 어느새 개천이 나타났고 물길을 따라 거슬러 올라가 봤습니다.
야트막한 언덕 위에 성당이 있었습니다. 성당으로 향하는 길엔 십자가가 참 많이도 보였는데요. 이곳이 순교 성지다 보니 천주교 신자들에게는 신성한 곳이라고 합니다. 조그마하고 아름다운 성당에는 스테인글라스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니 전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습니다. 모험왕 별이, 모험왕 별이. 밥을 먹고 걷다 보니 멋진 박물관이 나타났습니다.
이쁘게 지어놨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 호기심이 발동했죠. 무형문화재에 대한 박물관이었는데 우리나라 전통문화에 대해 잘 정리해놨더라고요. 여러 가지 체험활동도 할 수 있으니 가족 단위의 여행이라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강추! 다시 전주 시내로 돌아오니 마을이 온통 축제 분위기였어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웃고 있었고 그래서인지 저 역시 덩달아 행복해지는 기분이었죠. 딱히 여행 정보를 보고 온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많은 곳을 골라 가다 보니 유명한 관광지들을 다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관광객으로 복작이는 이곳은 경기전입니다. 이곳에는 태조 이성계의 어진, 즉 초상화가 모셔져 있는데요. 초상화보다는 인스타그램 사진을 찍으러 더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일박 이일간의 짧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잠시 동안이지만 일상에서 벗어나 뜻깊은 추억을 쌓았다는 게 너무나 흐뭇했습니다.